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운용자산만 무려 일경 칠천조 원이에요. 블랙록이 한국을 아시아 AI 허브로 지목하고 유엔 총회에 참석을 위해 뉴욕에 간 이재명 대통령과 AI 데이터센터와 재생에너지 인프라 협력을 담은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건 대규모 AI 데이터센터와 그 전력을 공급할 재생에너지 송전망, 일명 에너지 고속도로입니다. 하지만 이걸 해내려면 막대한 민간 자본이 필요하죠. 블랙록은 이에스지와 탈탄소 투자를 강조해온 만큼 한국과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면서 이번 협력이 성사되었어요. 대통령실과 여권에 따르면 블랙록의 첫 투자가 수조 원 규모가 될 수 있고, 향후 협력은 아시아 태평양 전역으로 확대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한국이 블랙록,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엑스에이아이가 참여하는 AI 인프라 파트너십에 들어가는 방안도 논의됐다고 합니다. 이번 엠오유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 포인트. 첫째, 글로벌 자본 유입으로 한국 증시에 장기적으로 긍정적 모멘텀이라는 점이에요. 둘째, AI 데이터 센터 수요 폭발로 반도체, 전력, 냉각 설비 관련 산업의 수혜가 예상됩니다. 셋째, 재생에너지를 연계하는 사업 활성화로 해상풍력, 태양광, HVDC 기업들도 주목해야 하죠. 결국 중요한 건 이번 엠오유가 실제 투자 집행으로 이어질지 여부입니다. 더 쉽고 재밌는 투자 아이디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